안녕하세요. 별자리 읽어주는 색채심리사 루미입니다. 행성들이 순차적으로 양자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3월 19일에는 수성이, 21일에는 태양이, 그리고 22일에는 신월이 양자리에서 이루어지는데요. 그래서 이번 클립에서는 조디악의 첫 번째 주자 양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별자리, 점성학에서는 춘분을 기점으로 새해가 시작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양자리는 시작, 도전, 개척정신, 남성적인 에너지, 불굴의 의지 등을 상징합니다. 양자리를 지배하는 행성도 뜨거운 불의 별, 화성이 되겠습니다. 심볼론 타로카드에서 화성 양자리를 어떻게 묘사했는지 볼까요? 전반적으로 빨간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남자 주인공은 전사로 그려져 있고요. 영화 300의 주 무대인 스파르타가 연상됩니다. 검과 방패를 들고 있는데 만약 제가 제작자라면 방패는 넣지 않았을 거예요. 화성 양자리는 수비보다는 공격에 더 비중을 두기 때문이죠. 그리고 검도 날렵한 검 말고 크고 투박한 약간 피가 묻어있는 어떤 잔혹스러움이 풍겨나는 그런 검으로 표현했을 것 같고요. 남자 한 명이 바닥에 쓰러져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강 위로 다리가 무너져 있고요. 마을이 폐허가 되고 성은 불길에 휩싸여 있습니다. 어떠세요? 양자리 화성이 지나간 자리는 부서지고 깨지고 목숨을 잃고 파괴적인 에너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빨강하면 피가 먼저 떠오르죠. 피가 낭자한 그런 모습을 심볼론 타로카드 화성 양자리에서는 전체적으로 빨강을 입혀서 공격적이고 전투에서 이겨야지만 살아남는 이분법적인 의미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남자 주인공 전사의 눈을 보실까요? 뭔가 가까운 곳이라기보다 멀리 어딘가를 보고 있는 느낌이 드시나요? 양자리 화성은 목표가 일단 정해지면 그 목표를 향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전력 질주합니다. 그래서 대박 난다고 하죠. 대박을 치고 그 이후에도 흥해야 하는데 아쉽게도 유지하는 힘이 없습니다. 정점을 딱 찍고 주식이 하락하듯이 내려옵니다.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자금 융통도 잘 안 되고 빚은 계속 늘어가고 가세가 기울기 직전까지 내몰리다가 갑자기 돈을 벌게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화성 양자리가 이렇습니다. 밋밋하게 인생 살다가 갑자기 떡상을 치게 되는 거죠. 사업하시는 분들 natal 차트에 화성 양자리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으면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사업으로 돈을 벌고 있어요. 매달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돈이 들어와요. 이 돈으로 사자자리 같으면 자기 회사의 직원 복지라든지 고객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재투자를 하는데 양자리 화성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카센터로 크게 성공을 했는데 요즘 전기차, 수소차, 다양한 종류의 차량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사자자리라면 전기 배터리 충전소를 만든다든지 카센터에서 좀 더 확장된 아이템으로 투자를 하겠지만 양자리는 아예 색다른 분야, 청담동에서 고급 다이닝을 오픈한다든지 완전 생뚱맞는 사업에 뛰어드는 거죠. 그런데 공부를 하거나 사전 조사를 철저히 해서 사업을 시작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마음 내키는 대로 눈에 띄면 바로 올인해 버리는 게 화성 양자리입니다. 심볼론 타로 카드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남자 주인공 전사는 여기서 목적을 달성했으니 다음 목적지, 다음 결전지를 찾으려고 주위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내 안에 끓고 있는 뜨거운 에너지를 밖으로 표출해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타입입니다. 내 남편이 아니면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화성 양자리일 수도 있고요. natal 차트에 화성 양자리가 1하우스 ascen에 떠오르고 있거나 MC나 10하우스 직업의 집, 성공의 집에 있으면 대박 친다고 했죠. 성공 가능성이 있긴 한데 너무 성격이 불같아서 상대편이 힘들어요. 나중에 이혼하게 되고 사랑이 끝까지 가지 못하고 도중에 끊어지고 또 본인 성격이 이렇게 불같으면 분노 조절 장애라든지 싸움닭이 되거나 점점 나이 들수록 본인 곁에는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리고 쓸쓸하게 여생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laughs> 지금 어머 나 양자리 화성인데 어떻게 그러지 마시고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고 만약에 화성 양자리에 금성이나 목성, 토성과 좋은 aspect를 맺고 있으면 건방지거나 무례하게 행동하는 부분이 누그러질 수 있으니까요.
Natal chart를 볼 때 행성과 행성의 aspect도 봐야 되고 또 성공할 수 있는 화성 양자리가 12하우스 억압의 집에 있다? 이러면 성공 가능성이 20%, 30%로 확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하우스에 들어가 있는지도 중요하고요. 사람 운명이라는 게 숫자 계산처럼 딱 떨어지지 않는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전반적으로 가능성을 추측하고 장점은 더 개발하고 단점은 보완해 나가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별자리를 숙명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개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는 긍정적인 관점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도 공감 가시죠? 2023년 양자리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양자리의 목성도 5월까지 체류할 예정이고 태양, 수성도 곧 입궁하게 됩니다. 시작이라는 단어는 언제 들어도 뭔가 가슴이 설레고 나는 할 수 있다 의욕과 열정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시작하려고 하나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저는 6월 중순쯤에 네이버 웹소설 공모전에 로맨스 웹소설을 출품하려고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네이버 웹소설 공모전은 치열하게 <laughs> 진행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차근차근 써왔으니까 도중에 포기하지 않고 완결하도록 제 자신과 약속했고 하반기 즈음에는 줌 강의로 별자리 색채 심리를 시도해볼까 <laughs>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색채 작업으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별자리 natal chart로 자신의 과거, 현재, 미래를 종합해서 좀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힐링 테라피 프로그램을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준비 잘 하고 있겠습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콘텐츠도 꾸준히 업로드 할 것이고 무엇보다 <laughs> 건강이 최고죠. 목표를 차근차근 이룰 수 있게 건강한 체력도 길러야겠습니다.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 결과물, 성과도 없습니다. 무엇을 시도하든 간에 양자리의 개척정신, 도전 정신을 장착해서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루미에만의 참신하고 재미있는 별자리 해독이 마음에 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하루도 풍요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